자, 약속의 해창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타임이 다 돼갑니다, 형님.
다 옵니다. 다 와. 다가오기 시작했어요.
정성껏 따랐다.
물이 막 쏘네. 요거 한번 싹 죽어주면 기회가 한번 오겠다.
와, 진짜 빠르다. 와.
장난 아니야.
네.
물색이 똑같아?
더 빨라졌어.
물이 너무 싸구만. 이럴 때 나이 든 놈이 한번 해줘야 되는데. 아, 고기 아니야 이거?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고기 아니야 이거? 이거 뭐야?
뭐야? 뭐야?
고기 아니냐고. 고기 아니냐고.
덕화 히트.
덕화 히트.
고기 있는 것 같은데?
형님이 하나 해주시나? 뭐가 있긴 있는 것 같다.
아, 뭐가 있다니까? 뭔지 모르겠지만.
와라락 와라락 했는데? 부푼 꿈을 안고.
야, 치는 게 없다, 야. 뭔지 모르겠지만 잡고기 아니야, 이것도.
놀래미, 놀래미, 놀래미. 아우, 놀래미.
참돔은 아닌가?
온다. 오! 뱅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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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뱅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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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뱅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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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뱅이다! 뱅이다! 아하! 뱅이다!
뱅이네, 뱅이네.
뱅이다! 뱅이다! 아하! 뱅이다!
뱅이네, 뱅이네. 뱅이야, 뱅이야.
자, 긴꼬리도 찍힙니다.
긴꼬리 맞아요, 맞아요.
긴꼬리야, 긴꼬리야. 긴꼬리야, 긴꼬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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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야,
긴꼬리 맞아. 긴꼬리야, 긴꼬리.
와!
긴꼬리야, 긴꼬리.
와! 긴꼬리야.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자, 긴꼬리가 맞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봤어요.
당신이 확인을 해보세요.
대박, 대박.
야, 덕화 형.
나 보이죠? 나 3일 만에 성공했다.
3일 만에 한 건 하네.
이덕화! 긴꼬리
대박. 역시 이덕화입니다, 여러분.
야, 한 건 했다, 한 건 했다.
아, 여기서 헤매십니다.
한 건 했다.
3일 만에.
대강어가 생각납니다. 대강어.
덕화 형 한 건 했어.
3자 넘으면 황금 배지입니다.
3자.
3자 넘어. 3자 넘어.
아이씨. 아이고.
3, 5 되겠다. 3, 5. 3, 2.
길거리 뱅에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니, 돼.
이덕화! 이덕화!
31.
길거리 뱅에도 31!
31.
예!
31!
예! 야.
대강 좋아하시네요.
아니야, 나 정말 3일 만에.
그리고 이덕화 씨 황금 배지 시켰습니다.
아, 성공이야.
아우,
축하드려요.
아이씨.
나도 길꼬리 같은데?
진짜?
왔는데? 나도 길꼬리 같은데?
진짜?
왔는데?
수근이죠? 수근이죠?
아씨, 아닌가?
아니야, 몰라. 계속 해봐.
이거 치잖아. 한번 치잖아. 이거 치잖아. 한번 치잖아.
끝까지 해보세요.
자, 친다. 이거 느낌 있다, 이거. 길꼬리다, 씨. 그렇지. 가져가. 아, 같이 간다.
역시 믿음의 해창.
그래.
자, 믿음의 해창 시간입니다.
좋다.
아, 추성훈 다 가고 가니까 시작되네.
아우, 추 선수가 이걸 못 보고 갔지.
물었어, 맞아.
저 크다, 저 커.
이거는 잡아갔진 않은데?
길꼬리 같은데? 길꼬리 같은데?
잡아갔진 않아. 힘도 써.
길꼬리 같아. 뱅이 같아.
야, 온다, 온다, 온다.
너무 멀리서 가가지고, 힘들다.
좋다.
친다. 힘들다.
좋다.
친다. 참돔 아니냐?
친다, 친다.
참돔한테 참돔. 오!
참돔 아니냐?
친다, 친다.
자, 제발.
서두르지 마.
뱅이 맞아.
아, 제발, 씨.
진짜 간절한 표정입니다. 타이트하게 찍어주세요.
와, 수근이 형.
길꼬리, 길꼬리.
야, 긴꼬리면 그래도 좀 되겠는데?
뱅이야, 뱅이.
자,
무조건, 무조건. 참돔한테 참돔.
왔다, 왔다. 보인다.
다 왔어, 다 왔어.
왔다, 왔다. 보인다.
다 왔어, 다 왔어.
아, 긴꼬리. 긴꼬리야?
긴꼬리다.
긴꼬리야?
긴꼬리다.
긴꼬리!
이야! 이야! 야!
이야.
형님!
보고 있나?
씨알이 더 커요.
크다, 긴꼬리!
커, 커. 아이, 자식.
야!
야, 수근이 형 살았다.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야! 꼬랑지 잘라, 임마!
꼬랑지 잘라, 임마!
여러분, 오, 예쁘죠?
자, 길꼬리 맞습니다.
와. <laughs> 드론! 내 친구 가자마자 <laughs> 선물을 주고 갔어. 내 친구 성훈이가 선물을 주고 갔다고. <laughs> 성훈아.
괜찮아?
아유, 내 아파라. 와, 길꼬리. 이야. 3일 만에 처음 대상어종이라서 저도 급이 너무 좋은데 사실은 이제 우리 나머지 모든 분들이 좀 잡기를 간절히 지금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해볼게, 놔주세요. 놔주세요.
자, 이수근 씨가 31 이상이면 이수근 씨가 황금 배지입니다.
커 보이는데?
와, 크다, 크다.
어우, 35, 6은 되겠는데?
덕화형 거보단 커.
야! 수근! 야! 수근!
이수근 긴꼬리 벵에돔 37!
우와!
37!
우와!
자, 더불어 이수근 씨 황금 배지 시켰습니다.
와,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부럽습니다, 형님.
짜릿하다. 3일을 보상받는구나 이렇게.
자, 기적처럼 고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할 수 있습니다. 40분 남았습니다.
자, 해 넘어가기 전에 다 때려잡자.
어우, 저기 노을지 저거 해 떨어진 거 보니까 슬프다 괜히. 국가대표 선수들이 애국가 나올 때 그런 느낌이에요. 뭐야 이게 갑자기. 성훈이 같은데요 이거? 이거는 벨소리로 안 해도 소리가 나더라고. 성훈아.
어떻게 된 거냐고.
어떻게 된 거냐면 네가 기운이 안 좋았던 것 같아. 지금 난리 났어 지금 여기 지금.
와, 진짜 내가 가자마자 그렇게 됐다며.
아니 10분 너 가고 10분도 안 돼서 난리 났어. 막 덕화님 히트하고 막 난리 났어.
아, 거기 일본에서 잡은 거잖아?
1번? 네 자리는 폐쇄했어 지금. 거기 못으로 박아놨어. 아무도 못 올라가게.
아이고, 그래도 축하한다, 친구야.
고맙다. 아이고 전화까지 다 해줘. 고마워.
그래.
그래. 조심히 가.
진짜 축하하시는 거예요?
자, 20분 남았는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몇 끼를 위기에 있기 때문에 낚시 1시간 연장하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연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좋은 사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베풀으신 선처에 꼭 보답하겠습니다.
내가 쉽게 네가 잡아라.
예.
저 쉬어도 되죠?
안 됩니다.
아, 거봐. 안 된다잖아.
안 되는지 알고 물어봤어.
쉬는 꼴을 못 봐.
벵에돔 두세 마리 하고 참돔 대구리 한 마리만 딱 나와보면 끝인데.
지금 딱 입질하는 물. 또 모르지, 이제 또 4자 한번 나올지.
아, 저 해가 떨어지기 <laughs> 잡아야 되는데. 금방 떨어질 텐데 큰일 났네 이거.
진짜 금방인데 저거.
어?
자, 낚시 30분 남았습니다.
달 밝으면 낚시 안 돼. 낚시 안 되는 날.
이야, 이게 어두워서 뭐 보이지가 않겠는데요, 감독님 이제.
저는 눈이 어두워서 안 되겠습니다.
네, 접으셔도 됩니다.
예.
아예 안 보인다, 안 보여. 와.
자, 이수근 씨 접으셨습니다.
잡아야 접네요.
잡아야 접죠.
부럽습니다.
자, 앞으로 딱 10분만 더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오태곤 씨도 접으셔도 괜찮습니다.
네, 마지막이에요.
가진 게 없는 자, 그대가 행복한 자요. 어설프게 몇 개 갖고 있다고 그까이 하는 거 봐.
와, 전 진짜 어설프게 몇 개 갖고 있거든요.
이경규 씨 정말 배지 거지 된다는 게 <laughs> 가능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문득문득 듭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얼마 안 남았어.
남았습니다. 배지 거지까지.
형, 그럼 배지 거지 되시면 저랑 쌍거지 분장하실래요?
하지 마. 너는 야, 너 지금 내 그러지 마.
쌍거지.
지금 아, 나 참나 정말.
아니, 거지 되면 기념으로.
어우, 부끄러워.
1분.
고라니, 고라니. 제주도에서 고기가 안 나올 땐?
자!
아, 자, 너무 자. 아, 자, 하지 말라고 이제.
아, 또 뺏겼다.
아, 자, 끝났다는 거 아니야.
네.
도시어부 제주 바다에서 3일 동안 고생했습니다.
결과에 승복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에이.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